따라 안녕하세요. 성수동 달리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. 짧고 굵게 배달해 보겠습니다. 출발. 첫 콜 순남 시래기 700m 3,800원입니다. 전달지 앞에 도착했습니다. 뭔가 되게 바빠 보입니다. 여기다 두었어요. 차량 앞에다 두고 고객한테 전화합니다. 본노엘 성수 본점. 주문번호 확인 후 픽업하겠습니다. 전달지 도착. 여기에 두었어요. 촬영. 다음 픽업지로 이동하겠습니다. 호메인 서울습점. 더워서 바람막이는 벗습니다.
응봉동에 위치한 아파트로 배달하러 왔습니다. 자, 2층이라서 계단으로 이동합니다. 요즘은 거의 비대면입니다. 여기에 두었어요. 벨 누르고 네 번째 콜, 대창을 덮다 호르몬동 전문점. 자, 음식 픽업했습니다. 이동해봅니다. 주문번호 다시 한번 확인해봅니다. 자, 문 앞에 두고 노크하고 이동해봅니다.
내용량이었던지 두 배달기사로 나눠 가기로 했는데 막상 와보니 내가 가져갈 게 그냥 전달 완료 처리하였습니다.
없어져서.
3,500원 개꿀띠.
자, 오늘의 마지막 콜, 종로 떡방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종로 떡방. 떡 픽업했고요. 이제 전달하러 가보겠습니다. 전달지 도착했습니다. 문 앞에 두고 문자 보내고 끝. 오늘은 굵고 짧게 1시간 35분 28,600원 벌었고요. 안전운전 하세요.